이 자식아 올라와봐. 어? 죽었나? 어, 살았어. 살았다. 아이씨. 아, 아. 아니, 괜찮아요. 살았어, 살았어. 아, 그래, 얘네들 느려요? 미친듯이 쫓아오던데. 살았어. 근데 저기 들어가서 찰리 어쪽으로 찾아야 돼요, 지금. 몇 시야, 그리고? 세 시 아직 괜찮아요. 이 정도면 괜찮아. 죽어, 이 자식아. 아, 얘네는 근데 안 죽여도 되죠. 자, 스태미너 채우고 뜁시다, 차라리. 자, 독 밟지 말고. 앞문이 아니라 뒷문으로 들어가서 눈에 안 띄게. C, Z 말고. Z, X밖에 안 보이는데? 이런 망할 진짜. 아, 여긴가?
Gotcha.
찾았어. 아, 아, 도망가자. 아, 서러워 진짜. 서럽다. 아, 뾰족한 바늘창 장애, 장애물 앞으로 가서 발로 차서 찔러 죽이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아, 진짜 힘드네. 아, 죽을 뻔했어요. 살았다 겨우. 사십팔 미터? 오케이, 사십육. 좀만 더 가보자. 체력이 이따위인데 괜찮을까? 죽진 않겠지 이대로. 하, 여기서도 삐요삐요 할 것 같은데. 왜 안 열려? 아, 이 뒷문은 안, 열, 안 열려? 이런 망할 진짜. 앞문으로 가야 돼? 아, 응. 아씨! 잠깐만. 나 지금 이대로 들어가면 죽기 딱 좋죠. 아! 아! 뛰어! 아, 저 위까진 뛰어야 돼. 아! 올라와, 올라와. 이 자식아. 한 번 더 올라와. 아, 깜짝이야. 올라오라고. 여기야. 그래. 이놈 새끼, 이놈 새끼. 또 올라와. 아, 깜짝이야, 진짜. 응! 죽였나? 됐다. 오!
저 지금 너무 저질 체력이라 이대로는 할 수가 없어요. 좀 찾아봐야겠다. 약간 파밍을 해야 돼. 이대로 저기 들어갈 수가 없어. 여긴 털었잖아. 여기 말고 이런데? 아이씨, 뭐 있으면 어떡하지? 뭐 있냐? 없네. 좀비가 안에 있을 수도 있잖아요. 오케이. 아니야, 나 의료, 의료가 필요해, 의료. 아, 어떡하지? 네. 광전사 모습만 봤더니 무서워하는 게 어색해요. 제가 가끔 무서워해야 여러분도 재밌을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닌가? 광전사기 광전사 모드로 가야 되는데, 아씨, 좀비여가지고, 씨. 잠깐만요. 광전사 모드로 가야 이 게임도 쉽게 클리어를 하겠죠. 아, 먹을 거 나오라고! 근데 좀비가 너무 무서워. 저렇게 나를 쫓아 달려오면 도망가고 싶어진다고. 잠깐만요. 어떻게든 들어가 볼게요. 아까 그놈 아래에 있었던 놈은 기어 나왔을 거 아니야. 시간이 더 가기 전에 갔다 와야 돼. 어, 네 시야, 네 시야. 이제 시간 얼마 안 남았어. 아이씨. 갔다 오죠. 갈, 할 수 있을 거야. 그렇지. 아이씨, 자식. 저 장신의 좀비는 또 뭐야? 아, 진짜. 생각을 해보자. 어떻게 하면은. 그렇지. 폭죽. 폭죽. 나한테 폭죽이 있지? 음. 돌고 <laughs> 광놀래미. 게, 잠 계속 자서 하루를 넘기라고요? 아니에요. 이거를, 얘네를 내가 보기엔 이런 방법이 있어. 아이씨, 진짜. 잠깐만요. 아, 씨! 아! 절로 다 갔나? 폭죽 던졌는데? 아, 아 보급, 보급 받으라고. 아. 죽었다. 죽였다, 얘는. 한 번 더. 나 무서우니까. 쟤 돌아보겠지? 됐다. 아! 달려온다! 이런 망할!
아! 어? 뭐야? 아, 나 안 보인 거야, 지금? 아, 아, 씨, 빨간 놈 있어. 약간 초콜릿, 초콜릿. 커피 두 개랑? 네, 하루마다 보급받을 수 있으니까. 아, 그래요? 초보 때는 쓸만한 방법이다. 하긴. 여기 있나? 어, 체력 찼다. 잠깐만요. 아니, 이것들아, 초콜릿이 어딨냐고. 이 자식아, 초콜릿이 없단 말이야. 근데 겨우겨우 들어왔는데 초콜릿이 없어. 이건가? 아, 왜 커피만 잔뜩이야. 이런 바가 진짜. 이거, 어, 초콜릿? 초콜릿? 아, 왜 안 집어줘? 미치겠다. 아, 들어왔어, 이 자식. 기다려봐요. 이건 싸울 각인데? 수리하고. 나 지금 시간이 없어서 어, 빨리 하고 나가야 돼. 근데 초콜릿이 없어. 이런 방을. 아, 저 바깥에 있구나. 아, 후! 초콜릿 이미 먹었다고요? 아, 몰랐어요. <laughs> 지금 당황해가지고. 있어요? 초콜릿 내, 내가 먹었다고? 안 먹지 않았어요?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 먹었으면은 이거가 체크가 돼야 돼요. 아닌가? 먹었어요? 아, 모르겠네. 먹었다고? 아, 구했네? 아, 진짜네? 아, 줍자마자 활을, 활을 만들 수 있다고요? 잠깐만요. 어, 어, 활은 제가 아직 만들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저기 없네. 잠깐만. 이 새끼랑 싸워야 돼. 아, 미치겠다. 와! 막혔다, 쟤. 쟤 막혔어, 막혔어. 온다, 온다, 근데. 씨, 그냥 튈걸. 쫓아온다, 이제. 와, 이 자식아. 어쩔 수 없다. 여기서 한 번만 더 싸우고. 오냐? 컴온. 일어나! 일어나! 나 시간 없어. 이제 집에 가야 돼. 그렇지. 네. 죽었네? 아씨, 얘네 올라오는 거 봐. 이런 막을. 튀자. 가지한테 가야 돼요. 이백이십육 미터. 갈 수 있어. 가자. 인성이. 그러게요. 바로 깼는지 몰랐네요. 다행이다. 바로 깨서.
아, 내 퀘템이라서 먹어줬는 걸 몰랐네. 아, 여기 안전가옥 있는데? 가까이 있는 거 맞죠, 안전가옥? 아, 근데 시간이 없어. 다섯 시야. 아, 뚫고 갈까? 갔다 오죠. 안전가옥은 소중하니까. 멀진 않아요. 아마도. 아이씨, 진짜. 어, 왜 안 돼? 밀어버리고 싶은데 잘 안 꽂혀요. 죽었나? 잠깐만. 스태미나, 아! 됐고. 스태미나. 죽었나? 죽였나? 죽인 것 같죠? 이런 망할 진짜. 얘로 연습할까? 아니야, 얘한테 한 대라도 맞으면 나 죽어요, 지금. 아, 나 지금 심각해. 미치겠다. 죽었나? 이제 죽었나? 죽어! 좀! 미치겠다, 진짜. 죽으라고! 구급차 있었어요? 아씨. 여기 먹으려면 힘들어요? 이미 와버렸어. 어떡해? 뭘 어떻게 해야 돼? 아, 달리기 좀비 또 오죠. 이런 망할 진짜. 아니네, 얘를 표시한 거네. 어, 뭐지? 뭐에 걸렸나 보네? 또 온다. 아씨. 저거까지 죽여야 되나 보네. 오케이, 오케이. 온다, 온다. 아! 나 죽어. 아! 자, 스태미너. 아, 미치겠다! 확실히 힘드네요. 돌아버리겠네. 아, 얘네 어차피 여기로 못 올라오죠? 이렇게 하면 될걸. 아, 뭐라고 있었니? 아, 나 죽는다. 어떡하냐.
아, 발전기 같은 걸 켜야 돼요? 아, 문 있는 곳은 문 닫고 먹을 걸 먹어라. 아, 그래요? 문 못 열어요? 그건 몰랐네. 아, 어떡해. 너무 많아요. 어떡하면 좋아. 아, 진짜 어떡하냐. 망할 놈들아. 적당히 하고 죽어라. 적당히. 뭐, 이 자식아, 뭐. 죽어. 거의 다 죽었나, 근데? 야, 시간 내에 해야 돼요, 근데 이거. 아, 전투스피드. 잠깐만, 잠깐만. 발전기가 어딨지? 뭘 해야 된다는 건 알겠어. 근데 발전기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여기서 어떻게든 해야 돼요. 지금 시간이 늦어서 여기를 안전지대로 만들고 여기서 자야 돼요, 하룻밤. 아니면 곤란해. 지금. 그렇지. 죽어! 아, 왜 이렇게 안 죽냐. 이 자식들아. 끊임없이 나오기만 하고. 야, 이거 안 되겠는데. 이거 계속 오네. 이렇게는 안 되겠다. 네, 여기 글렀네. 잠깐만. 몇 시야? 여섯 시 사십오 분? 아, 일로 가야겠네요. 이거 어쩔 수가 없다. 나 체력이 어떻게 되냐. 잠깐만, 잠깐만요. 인벤토리. 설계도. 아, 이렇게 또 만들 수 있나? 못 만드네. 하, 진짜. 화염병? 화염병 하나 만들어봐. 그래. 한 개 만들고 굳이 쓸 필요는 없지만 화염병을. 야, 다 모여. 그렇지. 다들 여기 뭐 있지? 선물이야. 아, 나도, 아, 나도. 됐나? 다 불탔네. 잠깐만요. 여기서 지하로 내려가면 뭐가 있나 본데? 잠깐만요. 수색. 돈 말고. 발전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하면 만들 수 있겠다. 그렇지. 확인. 아, 뭐 오는 것 같은데? 아이씨, 안 죽었다. 바로 죽었네? 뭐지? 아직인가? 어, 어떻게 된 거지? 어, 이건 짚고? 네. 응급키트 만들고 있다고요? 응. 아, 호딱 문 닫고 좀비 죽이고 스위치를 켜라. 근데 했는데 왜 안 되죠? 아, 이걸 닫아야 되나? 아!
아, 해냈다. 너무 기뻐. 나 이제 안 나가도 돼요. 나가 죽지 않아도 돼. 잠깐만. 일단 챙기고. 아, 다행이다. 오늘은 여기서, 여기서 안전하게 잘 수 있게 됐어요. 아, 이씨, 큰일 날 뻔했네. 죽을 뻔했네. 됐나? 아, 힘들었다 진짜. 잠깐만, 저장소에 뭐 없나? 담배 이런 것만 있고. 귀중품은 별로 필요 없잖아. 됐어, 됐어. 그리고 아, 스킬도 올랐네? 아, 좋아. 의료 키트 하나 만들 수 있죠. 자고 일어나면 체력 차나요? 일단 안 써볼게요, 이거. 축하, <laughs> 고생. 짝짝짝. 그러게요. 파밍은 좀 했네요. 음. 네, 의료 키트 만들 수 있네요. 잠깐만요. 힘을 퀵스턴. 어, 요거는 다중투척. 강인함. 헉! 이거지! 일단 체력이랑 방어력을 높여야 돼요. 오래 버티려면. 지금은 너무 거지니까 이 정도로 하고. 이 시체는 언제 없어져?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뭐 있네. 죽고. 아, 살았다. 아, 기뻐. 기쁨의 댄스. 아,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좋아, 좋아, 좋아. 근데 뭐가 없네? <laughs> 나는 뭐라도 있을 줄 알았는데 더 이상 뭐가 없네? 아쉬운걸? 매우 아쉬운걸? 어쩔 수 없지. 이 정도라도 있는 게 어디야. 이제 시체 시라, 사라졌을라나? 하루 잘게요. 하, 시간 적당해. 일곱 시 이십이 분. 적당해, 적당해. 지금 어딜 가는 건 무리겠지? 근처에? 이거 뭐야? 상점이 있다고? 어? 아, 옆에 상점이 있다고? 아, 진짜요? 잠깐 가볼까? 요 바로 옆이 상점이라는데? 아, 이쪽, 저쪽, 이쪽 말고 저쪽 건너서. 네. 귀중품 꺼내서 나중에 팔면 돼요. 어. 아, 그래요? <laughs> 그러게 디엘씨 팩에 레인저 활이 있을 텐데 지금 당장은 못 만드나 봐요. 따로 사야 돼요. 아, 그래요? 설계도가 없어서인 줄 알았는데 사야 되는 건가? 아쉽네. 잠깐, 여기가 상점이래요. 잠깐 갔다 올게요. 어디 멀리는 못 가니까.
The tower here. Jade speaking.
씨, 개무섭네.
It's gonna get dark soon.
응.
If you think you're not gonna make it back to the tower, find the closest safe house. And don't dawdle.
좋아, 좋아. 또 뭐가 있나? 배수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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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개 놀랐네. 이씨. 메롱 이 자식아. 난 안전지대에 들어왔다. 아, 깜짝이야. 씨. 잠깐만요. 이거 지우고. 뭐지? 그래도 저게 떠있네? 뭐가 있나봐, 있기는.
아, 아, 죄송해요. 소리 질러서. 아, 너무 놀랐어요. 갑자기 튀어나와서 소리도 없이. 어. 활, 자고 가요. 피가, 아, 피가 자면은 회복돼요? 갑시다. 보자크 미션 쪼렙 때 못 깬다. 활을 먹을 수 있는데. 음, 활 먹으려면 디엘씨를 클리어해야 된다. 저기 사람. 아, 파랑 상점에 사람이 있어요? 안 죽고 있는 거예요? 한 시간 뒤라고? 왜 한 시간이야? 난 더 자야 돼. 이제 아홉 시잖아. 한 번 더 잡시다. 아니, 씨, 끔찍해. 비도 와. 진짜 끔찍하다. 더 자야 돼. 나가면 안 돼. 아침까지 기다립시다. 밤을 이겨냈습니다. <laughs> 이겨낸 거다 진짜. 잠깐 저장소에서는 요거를 가져오기. 아, 요건 팔면 된다고요? 알겠어요. 그리고 무기가 너무 많아졌네. 분해를 좀 할게요. 손에 못 넣으니까 그럼 요런 거는 분해를 하고, 아이고, 분해를 하고, 지금 간당간당한, 어, 간당간당한 물품들이 있을 텐데.
니아님, 니아님. 혼자 못 죽겠다 이거죠. 같이 놀라자고 소리 지르는 거죠.
네.
하하하. 하하하. 에휴 졸보.
아, 진짜 무서워요. 이거 해봐요. 무섭다고요. 직접 하면 무서워요. 아, 중반 가면 활 나와요. 대충 레벨 팔에서 십 정도에 다행이네요. 아, 직접 하면 그런 말 못할걸요? 완전 무서움. 여러분은 좀비 안 무서워해요? 나만 무서워함? 그렇다면 할 말이 없지만. 아, 스킬도 없고, 아, 진짜. 거지야, 나는. 스킬도 아직 레벨 사네. <laughs> 인간 공삼공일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laughs> 아, 뭐예요, 저거? 저거 뭐예요? 미드인가? 겁나 무섭다. 뭐예요? 대박. 어, 아, 로딩 되네 또? 아, 잠깐만. 아, 락피 끝났어. 아, 야, 내 잠깐만, 이런 사운드 틀어놓으면 난 더 무섭단 말이야. 기다려봐요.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게요. 아, 이십팔 주 이게 영화예요. 빤스라의 정서를 보고 배우래. 아, 나쭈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거 게임은요, 다잉라이트라는 게임이에요. 그러게요. 이거 왜 또 로딩이 왜 또 걸리지? 퀄이 좋아서 그런가?
뮤비의 컬이 좋아서 그런가? 근데 이거 여기가, 아, 여기가 아닌가 보다. 이 집이 아니네. 어, 근데 로딩 너무 오래 간다. 아, 나 근데 저, 저 소리 너무 무서워. 아, 이 음악이 그거구나. 이거 오에스티 좋더라고요. 따단, 잠깐만. 아, 진짜. <laughs> 어떡해. 이게 게임하면서 그런가 또 로딩이 걸리네요. 잠깐만. 여기에 상점이 있다고 뜨는데 왜 없지 아무것도? 음. 해상도가 높아서 그래서 그런가? 음. 지 살려고 가죽 버리는 거예요? 어, 진짜가 보네? 헐, 진짜네. 대박. 이 게임이요, 슥 시키는 심부름을 열심히 하는 게임이에요. 잠깐만요. 가지한테 가죠. 못 찾겠다, 상점. 이상하네. 근데 이십팔 주 재밌겠네요. 저 안 봤는데. 저거 챙겨볼까? 이거 봐요. 어, 없어졌다. 어, 되게 재밌겠다. 근데 저거 안 봤는데 되게 흥미로워 보이네. 이쪽으로 가야겠다. 음. 제가 그래도 좀비 영화 정도는 볼 줄 알거든요. 게임은 좀 무서워도 제가 직접 하는 건 무섭지만 보는 거는 나쁘지 않아요. 이십팔 주 후 한번 봐야겠네. 음. 영화예요? 미드가 아니라? 난 저러면은 살아남을 수 있을까? 저 난리통에? 겁이 나서. 저런 상황에선 역시 담대한 사람들이 살아남게 될까요? <laughs> 나 저 영상에서 나오는 소린 줄 알았어. 죽어 이 자식아.
죽어! 미치겠네 진짜. 죽으라고! 진짜 놀랬어요. 데니볼 감독 이십팔 일 후 명작이에요. 이십팔 주는 속편이라고요? 워킹데드는 봤습니다. 조금 보다가 말긴 했는데 이십팔 일 후 보고 이십팔 주를 보세요. 시리즈 알겠어요. 영국 영화인 개재밌어요. 알겠어요. 아, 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틀자고요? <laughs> 그래요. 아, 아몰랑몰랑님 팔천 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나 진짜 놀랬다 근데. 아, 씨. 다시 한번 틀어볼게요. 아, 좀비가 달려서 무섭다고? 근데 로딩이, 어, 줄여도 오늘은 안 걸릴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좀비가 완전 열심히 달리는데 지금 보니까 영화에서 장난 아닌데? 저렇게 달려오면 어떡해? 어우씨. 빤스런이지 진짜로. 아, 잠깐만, 나 여기 또, 또 지나가야 돼. 오씨. 자, 나, 나, 나 이게 의료 키트 만들어야 된다. 의료 키트. 어이씨. 잠깐만. 와, 대박. 대박. 저 영화 진짜 장난 아니겠다. 가족 버리고 가는 거야. 와, 어쩔 수 없으니까 버리고 가는 거잖아요. 저걸 저렇게 하고 싶어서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다 죽게 생겼으니까 그런 거지. 못 구하고 죽게 생겼으니까. 흥미롭네요. 아, 이게요 여러분. 제가 캠 틀어놓고 할 때랑 게임 화면 틀어놓을 때랑 프레임 수가 좀 다를 거예요. 그래서 용량도 많이... 아! 나 저기서 나오는 소린 줄 알았다고. 이런 망할! 올라와 이 자식아, 올라와! 기어 올라와! 올 거면 올라와! 아, 아, 진짜로 저기서 나오는 소린 줄 알고 마, 마음 놓고 있었어. 미니맵 보는 습관을 들여야 되는데. 아! 아, 근데 무기, 무기 고장이래! 어디 갔어? 죽었어요? 죽은 거야? 아이씨, 죽었나 보네. 아씨, 음악 봐. 너무 잘 어울려. 자, 아, 빨리 가지한테 갑시다. 아, 아, 나, 아, 못 올라간다. 나 못 올라간다. 안 돼. 아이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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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가지네 집 어떻게 갔더라? 아까 쉬, 아, 떨어졌어! 아까 쉽게 갔었는데. 아, 슈가 이 자식아, 저리 가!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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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어떻게 갔지? 길이 어디야? 아, 절로 가야 되는구나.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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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 아, 아, 씨. 이쪽이었구나. 아, 빠스론. 아, 놀래라, 진짜. 아, 음악이, 음악이 너무 잘 어울리는데? 좀비에 딱인데? 오에스티 한번 좋네. 어, 해냈어.
Here's your movie and your chocolates.
Wait till Mom see this. Oh, Guzzy wins again. Hooray for Guzzy!
Right. Okay, then I'll just let myself in through the roof.
뭐지? 지붕으로 들어가재요. 아, 너무 끔찍하다, 진짜. 아, 진짜 저런 상황이 오면 어떻게 해야 되나? 나는 살아남을 수 있을까, 과연? 잠깐만, 이거를 어떻게, 어, 지붕으로 어떻게 가지? 잠깐만요. 지붕으로 올라가자는데, 갈 수가 있나? 이렇게? 이렇게? 뛰어서 가나? 아, 안 되는데. 들리죠? Oh shit, oh shit 하는 거 제, 저 주인공. 이렇게 돼요. 제가 oh shit 자, 하는 거 자주 들으셨죠? 저렇게 된다니까요. 진짜 무서우면 oh shit밖에 안 나와. 할 말이 없어, 그거밖에. 겁나 무섭거든. <laughs> 아, 몰랑몰랑님 팔천 원 감사.